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시편입니다. 시편 130편 우리 1절에서 8절까지 말씀 함께 보시기를 원합니다. 구약성경 시편 130편 1절에서 8절까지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여호와여, 내가 깊은 곳에서 주께 부르짖었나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죄악을 지켜보실진대 주여 누가 서리이까? 나 곧 내 영혼은 여호와를 기다리며 나는 주의 말씀을 바라는도다. 이스라엘아, 여호와를 바랄지어다. 여호와께서는 인자하심과 풍성한 속량이 있음이라. 그가 이스라엘을 그의 모든 죄악에서 속량하시리로다. 아멘. 금주의 외울 말씀은 이사야 49장 15절 16절 말씀. 여인이 어찌 그 젖먹는 자식을 잊겠으며 자기 태에서 난 아들을 긍휼히 여기지 않겠느냐. 그들은 혹시 잊을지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아니할 것이라. 내가 너를 내 손바닥에 새겼고 너의 성벽이 항상 내 앞에 있나니. 아멘. 이사야 49장 15절 16절 말씀. 아멘. 오늘 귀한 하나님의 말씀이 새벽 제단에 나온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 은혜가 되고 축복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 시편 130편 말씀 가운데 이 말씀을 지은 시편의 기자는 굉장한 죄를 지었습니다. 어떤 죄악인지 우리에게 말씀을 하지 않고 말씀하고 있지는 않지만 굉장한 죄악 가운데 아주 굉장한 고민을 하였고 그 고민 가운데 어떻게 그 죄악을 해결해 가고 있는지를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죄에는 굉장한 능력이 있다는 것을 우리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사실입니다. 열린 교회를 담임하는 김남준 목사님이 아주 제가 신학교 때 읽었던 책인데 죄와 은혜의 지배라고 하는 책을 읽은 적이 있습니다. 그 책을 읽다 보니까 김남준 목사님께서 자신의 삶에 대해서 반성, 회고하면서 이러한 글을 적은 것을 제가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자신이 거듭나기 전에는, 예수 믿기 전이죠. <clears throat> 예수 믿기 전에는 가지고 있었던 죄성, 죄악으로 인하여서 자신의 모습은 꼭 짐승과 같았더라고 그렇게 고백을 하고 있는 것을 제가 읽은 적이 있습니다. 죄성과 죄악들, 이것은 은혜 받고 난 이후에 돌이켜서 내 삶을 보니까 그 죄악과 죄성은 그냥 가만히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인격을 파멸시킬 수 있는 힘, 영향력을 가지고 있다라고 한 사실입니다. 그 사실은 어떻게 해요? 그 어떤 한 목사님은 실제로 자신의 삶을 통해서 회고하면서 자신의 삶을 아주 솔직하게 이야기하였다라고 한 사실입니다.
죄는 어쩌면 당장에는 달콤할지는 모르겠지만 결국에는 그 죄악은 힘과 그 굉장한 능력에 있어서 결국 우리를 파멸과 절망의 수렁으로 몰아넣어 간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 사실을 우리 모두 다 알고 있는 사실이고 어떤 목사님은 또 그렇게 간증을 하고 계시고, 실제로 오늘 성경에 나와 있는 시편 130편의 이 시편을 지은 저자 역시도 그 죄악으로 인해서 인생이 파괴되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죄악으로 인해서 내 영혼만 파괴되었으면은 뭐 그 정도로 뭐 끝이다라고 생각되어질지 모르겠지만, 죄악은 우리의 영혼만 파괴시키는 것이 아니라 나와 관계된 모든 것들, 내 영혼은 그냥 뭐 내 육체를 담는 그러한 것만 아닌 내 영혼이 파괴되어짐과 동시에 나와 관계된 가정, 직장, 사회, 이 시편 130편을 지은 저자는 대다수가 이스라엘의 왕 중에 한 사람이라고 다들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왕의 도덕성이 죄악으로 인해서 파괴되어지고 그 죄악으로 인해서 인격이 파멸되어짐으로 인해서 가정만 파괴된 것이 아니라 자신이 이렇게 섬기는 나라까지도 아주 파멸에 이르게 되어지는 그러한 아주 어처구니 없는 그 절망의 수렁텅이에 놓여져 있는 사람이 오늘 시편 130편을 지은 저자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러면 그러한 죄악으로 인해서 정말이지 가정도 파괴되어지고 나라도 파괴되어지고 그러한 세상, 어쩌면 과연 이러한 세상 이렇게 파멸되어진 나의 영혼과 가정과 그 자신의 몸담고 있는 나라가 그러한 파멸 가운데 어떠합니까? 회복이 가능한가요? 라고 하는 질문 가운데 오늘 시편 130편을 지은 이 시편의 기자는 그렇게 파멸되어져 있는 우리의 모습 가운데 죄로 인하여서 다시금 회복될 가능성이 있습니까? 라고 한 질문 가운데 오늘 시편 기자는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하시기를 뭐라고 얘기를 합니까? 해결될 수 있다고요. 여기서 소망이 있다고요. 그 어떤 죄악을 지었던지 간에 그 어떤 죄악으로 인해서 파멸되어진 그 어떤 뭐 환경이나 가정이 있다 할지라도, 그러나 오늘 말씀에는 분명하게 이야기하시기를 그 가운데 회복되어질 수 있고 소망이 있다라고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계신 것입니다. 우리에게도 소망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 어떤 죄악인지 그 어떤 아픔 그 등등 여러 가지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분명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분명한 것은 소망이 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오늘 성경 말씀 1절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1절 말씀을 보면 여호와여 내가 어디에서 주께 부르짖습니까? 내가 깊은 곳에서. 왜 그러합니까? 왜 그런지는 오늘 3절 말씀을 잠깐 보면 여호와여 주께서 죄악을 지켜보시진대. 말씀드린 것처럼 오늘 시편의 기자는 저 높은 곳에서 올라가서 기도할 수도 없고 아주 깊은 곳, 어두운 곳에서 은밀한 곳에서 여호와께 부르짖을 수밖에 없는 이유는 3절에 있는 말씀처럼 내가 주께 지은 그 죄악으로 인해서 숨을 수밖에 없는 게 오늘 시편 저자의 고백이죠. 그래서 오늘 말씀하기를 분명히 자신이 지은 죄악으로 인해서 숨어서 아주 그 통곡하면서 신음하면서 기도할 수밖에 없는 게 시편의 저자인데, 오늘 말씀과 같이 그가 지은 죄악, 죄성으로 인해서 상당히 신음하면서 기도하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죄라고 하면은 이 새벽 제단에서 죄라고 하면은 글쎄요, 어떻게 죄에 대해서 생각하고 계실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구체적으로 죄성이 뭔지는 한 번쯤은 언급할 필요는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죄, 죄성, 그냥 죄, 죄성이라고 하면 그냥 막연하게 생각될 것 같아서 그래도 한 번쯤은 언급하는 게 필요하다라고 생각되어져서 죄성에 대해서 몇 가지만 언급해보면 어떠한 죄성들이 있습니까? 거짓, 교만, 게으름, 폭력, 질투, 탐식, 탐욕, 음란한 것들. 이외에도 더 많이 있겠지만은 그래도 기본적으로 죄성의 종류에 대해서 언급해보면 이러한 죄악들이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되어집니다. 이러한 죄성들과 죄악들을 생각을 해보면 어쩌면 죄 안 짓고 사는 사람 아무도 없는 것 같고 이러한 죄성과 우리 모두 다가 조금씩은 다 연결되어져서 살아가고 있지 않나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러한 죄성들, 그러한 죄악으로 인해서 우리는 이 시편 저자의 절망과 고백이 이 사람만의 고백이 아니라 우리 역시도 이러한 죄성과 연결되어져 있다고 한다면 우리 역시도 이러한 죄악으로부터 신음할 수 있고 하나님께 부르짖을 수 있는 그러한 일들이 있지 않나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러면 그러한 죄악으로부터 우리는 어떻게 헤어나올 수 있을까요? 시편 기자의 이야기만 아니라 우리 역시도 이러한 죄악으로부터 자유할 수 없는 것은 분명한 사실인데 우리는 어떻게 이러한 죄악으로부터 자유할 수 있을까요? 오늘 성경 본문 말씀 1절과 2절 말씀을 제가 다시 한번 읽어보면 여호와여 내가 깊은 곳에서 주께 부르짖었나이다. 우리 2절을 우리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읽습니다. 시작. 주여, <clears throat> 오늘 하나님께 부르짖었는데 오늘 2절 말씀에 보니까 주님 내 소리를 들어주시고 귀를 기울이소서라고 하면서 무슨 소리에 귀를 기울여 달라라고 말씀하십니까? 나의 부르짖는 소리에, 나의 기도에 하나님이여 응답하여 주소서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오늘 시편의 저자는 나의 부르짖는 소리, 아주 그 절망적인 나의 부르짖는 소리가 하나님께 응답되기를 간절히 아주 울부짖으면서 기도를 하고 계시는데, 여기서 나의 부르짖는 소리라고 하는 이 말을 가만히 묵상을 해보면 우리 한글 성경으로는 표현되어지지는 않지만 나의 부르짖는 소리라고 하는 이 말은 구약 히브리어 말을 잠깐 참조를 해보면 은혜라고 하는 단어가 나오는데 그 은혜를 히브리어로 헤세드라고 이야기하는데 그 헤세드라고 하는 은혜의 말과 나의 부르짖는 소리라고 하는 이 말은 어원이 똑같이 그 단어가 생긴 모양이 똑같습니다. 그래서 하고자 하는 이야기가 무엇입니까? 시편의 저자는 죄악으로 인하여서 하나님께 부르짖는데 그냥 부르짖는 것이 아니라 이 사람들이 하나님께 죄로 인하여 부르짖을 때 전제된 조건이 하나가 있는데 그 전제된 조건은 하나님 은혜를 간구합니다.
그냥 부르짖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이 죄악 가운데 하나님 내가 전제하고 하나님께 간구하는 것이 있는데 그것은 하나님 은혜를 간구합니다 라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죄 용서라고 생각하면 이렇게 생각할지도 모릅니다. 하나님, 이번만 용서해 주시면 다음부터 절대로 죄를 짓지 않겠습니다. 때로는 하나님, 이번만 용서해 주시면 내가 가진 것 중에 소중한 그 어떤 것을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라고 약속하면서 하나님께 용서를 구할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그게 소용이 있습니까? 나의 결심과 나의 헌신과 그것으로 하나님의 죄 용서의 은혜와 맞바꿀 수 있습니까? 절대로 그럴 수 없는 줄로 압니다. 나의 결심도 하나님 앞에서 아무런 필요도 없고 나의 헌신도 하나님 앞에 아무런 필요도 없고 중요한 것은 내 죄를 용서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로 말미암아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 그 어떤 나의 결심도 결단도 나의 헌신으로 되어지지 않는 죄 용서, 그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과 같이 시편 기자는 그 사실을 너무나도 잘 알기 때문에 나의 결심도 필요 없고 나의 헌신도 필요 없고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만이 필요한 줄 깊이 깨달아서 지금 하나님께 절실하게 간구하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인 것입니다. 우리 모두에게 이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한 것입니다. 3절하고 4절 말씀입니다. 제가 3절을 읽고 <clears throat> 여러분 4절 읽겠습니다. 여호와여, 주께서 제 악을 지켜보실진대 주여 누가 서리이까? 4절 읽습니다. 시작. 오늘 말씀에 보니까 3절 말씀에 여호와여 주께서 제 악을 지켜보실진대 주여 어떻게 해요? 누가 서리이까? 죄악을 꼼꼼하게 꼼꼼하게 지켜보는 가운데 죄 없는 사람 아무도 없을 것이고, 그리고 그 죄악으로 인해서 그 죄악의 경중을 따진다면, 많고 적음을 따진다고 한다면, 글쎄요, 우리 인간적인 눈을 떠나서 하나님 보실 때 그 죄악은, 그 거룩한 분 앞에서 과연 그 죄악의 경중을 누가 달 수가 있을까요? 혹자는 생각할지 모릅니다. 내가 지은 죄가 너무나도 많아서 이 죄악으로 인하여서 계산한다고 한다면, 글쎄요, 이 죄의 용서에 대해서 누가 확신할 수 있을지 의문이기도 하지만, 오늘 말씀 가운데 3절 말씀에 굉장한 이야기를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데, 여호와여 주께서 죄악을 지켜보실진대 주여 누가 서리이까? 이 말 무슨 말입니까? 아무도 하나님 앞에 설 사람 없다는 거예요. 어떤 죄악을 지었는지 많고 적음을 떠나서 크고 작은 것을 떠나서 하나님 앞에 그 죄악의 조그만 것들조차도 그 죄악으로 인하여서 주님 앞에 설 사람 아무도 없는데, 그러나 4절 말씀에 그러나 사유하심이 주께 있음은 사유하심이 다른 말로 무엇입니까? 용서하신다는 거죠. 구약 성경을 읽다 보면 재밌는 단어들이 참 많습니다. 용서라고 하는 단어를 우리 한국에서는 어떻게 씁니까? 사람과 사람 사이에 쓸 수 있습니까? 쓸 수 있죠. 한국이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땅에서 용서라고 하는 말은, 특히나 구약 성경에서 용서라고 하는 말은 사람 사이에서 사용되어지지 않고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서 쓰여지는 단어가 용서라고 하는 단어죠. 이 무슨 말입니까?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 이루어지는 것이 용서가 아니라 그냥 값없이 주시는 그 용서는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지는 것을 용서라고 구약에서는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계신 것입니다. 다시금 이야기하면 죄악의 경중을 떠나서 사유하심이 주께 있으므로 죄의 크기와 상관없이 용서할 능력이 하나님께 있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용서할 능력이 하나님께 있기 때문에 죄의 경중을 떠나서 우리 모두 다 하나님께 나아간다고 한다면 우리는 하나님께로부터 죄 용서함을 받을 수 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죄가 너무나도 커서 과연 하나님 앞에 어떻게 나아갈 수 있을까라고 질문한다면 이 이야기를 하면 조금 위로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되어집니다. 구약 성경에 보면 가장 큰 죄악을 지은 왕이 한 사람 나오는데 그 사람의 이름은 므낫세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므낫세라고 하는 사람은 우리 잘 아는 왕의 이름이고 히스기야 왕의 아들이죠. 수많은 왕들이 있었지만 그 왕들 중에 아주 악한 왕이 므낫세라고 하는 왕이죠. 그 왕이 어떠한 일을 했는지 잠깐 읽어보면 수많은 악을 지었는데 하나님의 예배당에 바알신을 섬기고 그리고 자신이 복을 받으려고 이방의 풍습 가운데 좋은 것들은 아주 우상의 풍습들이죠. 좋은 것들은 전부 다 가지고 오고 그리고 그 풍습들 가운데는 자기의 아들을 불태워 죽이는 일도 하고 수많은 여자들을 바알 신전에 모아놓고 아주 이상한 행위들을 하지 못한 행위들을 전부 다 저지르기도 하고 등등의 악한 일들이라고 하는 모든 악한 일들을 그 일들을 전부 다 하면서 그리고 살았던 날도 참 많아요. 55년 동안 그런 악한 일들을 쉬지 않고 행하였던 왕이 이 므낫세 왕이죠. 이 므낫세 왕, 정말이지 이 악한 일을 행하였던 이 왕, 정말이지 돌이키지도 못하는 그 왕이 어느 날 전쟁이 일어나서 전쟁 포로로 잡혀간 이후에 그 모든 악한 일들을 정말로 반성하면서 그 하나님 여호와께 간구하고 간구할 때 55년 동안 악한 짓을 저지른 거예요. 55년이 정말 적은 일입니까? 굉장히 긴 날이고, 그리고 그 55년 동안 지은 죄악도 굉장히 악한 일들만, 입에 담지 못한 일들만 매일같이 하였던 왕이 므낫세 왕이라고 한 사실입니다. 그거 용서받을 수 있습니까? 그러나 하나님께 마음이 겸손하여져서 하나님께 기도하였을 때 다시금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께서는 죄 용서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예루살렘에 돌아와서 다시 왕위에 거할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셨더라고 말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이 이야기를 통해서 하고자 하는 이야기가 무엇입니까? 그 어떤 흉악한 죄를 지었다 할지라도 죄 용서의 은혜가 하나님께 있으므로 그 죄 용서하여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그 크신 은혜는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도 측량할 수 없을 만큼 큰 은혜이므로 그 은혜 앞에 나아가는 길만이 살 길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 사실을 우리가 기억한다고 한다면 다시 한번 기억하기를 원하는 것은 그 측량할 수 없는 하나님의 은혜 앞에 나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죄악의 경중과 크기와 횟수와 상관없이 주님은 우리를 용서하실 수 있는 분인 줄로 믿습니다. 그 사실을 기억하는 가운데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5절과 6절 말씀입니다. 제가 5절을 읽고 여러분 6절을 읽겠습니다. 나 곧 내 영혼은 여호와를 기다리며 나는 주의 말씀을 바라는도다. 파수꾼이 내 영혼이 주를 더 기다리나니 참으로 파수꾼이. 군생활하면서 가장 힘들 때가 언제냐고 하니까 군대를 갔다 오신 분들은 다들 기억하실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날씨 추운 날에, 특히나 날씨 추운 날에 새벽 한 2시부터 6시까지 밖에서 보초 쓸 때 정말로 힘들었던 일들 중에 하나가 보초 서는 일이었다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2시부터 6시까지 새벽이 이제 동토올 때까지 밖에서 보초 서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그죠? 보초 서보신 우리 남성분들은 그 마음을 충분히 이해하실 것이라고 생각이 되어지고, 보초를 서보지 않으신 우리 여성분들은 한번 해볼 만도 한 것 같습니다. <laughs> 되게 힘들어요. 정말 힘들고 그 시간대가 근무 서는 데 있어서 가장 너무나도 힘들고 떨린다기보다는 정말 체력이 아주 급격하게 떨어지는 시간이고 정말로 힘들죠. 근데 그 시간대 가장 기다려지는 시간이 언제입니까? 새벽이 동토기를 기다리는 시간. 이 시간이 언제 끝날 것인가? 이 무거운 총을 들고, 그리고 수류탄 한 개 들고, 그리고 이 시간이 언제 끝날 것인가를 기다리는 그 마음을 이해하실 수가 있습니까? 정말로 잠은 오고 눈꺼풀은 이렇게 내려오는데 이 시간이 언제 끝날 것인가 라고 하면서 정말이지 소망하면서 기다리는 마음, 그 마음을 이해한다면 오늘 성경 말씀에 보니까 6절 말씀이죠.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림보다 그렇게 동토기를 기다리는 보초서는 그 마음보다도 더하게 내 영혼이 누구를 기다린다고요? 주를 더 기다리니 참으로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림보다 더하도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말씀의 맥락을 이해하였으면 좋겠습니다. 왜 기다립니까? 하나님께서 은혜 주실 때까지 그 은혜를 사모하는 마음인 것입니다. 그냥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더한 마음으로 정말로 내 영혼의 그 어떤 절망의 깊은 수렁과 아픔과 죄악으로 인해서 소망이라는 것이 보여지지 않는 내 영혼 가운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까지 기다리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뭐라고 하실지는 모르겠지만 내 삶의 지경을 다시금 열어주실 때까지, 하나님께서 일하실 때까지 기다리는 것입니다. 이 기다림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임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일하실 수 있는 분이시고 은혜가 한이 없으신 분이시기 때문에 내가 부르짖는 기도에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림보다도 더 큰 기다림으로 영원히 여호와를 찾는 우리 심령 가운데 하나님 반드시 말씀으로 응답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 결과가 무엇입니까? 7절하고 8절입니다. 제가 7절을 읽겠습니다. 이스라엘아 여호와를 바랄지어다. 여호와께서는 인자하심과 풍성한 속량이 있음이라. 그가 이스라엘을, 오늘 말씀 7절과 8절은 그렇게 기도하고 하나님을 기다리는 가운데 마지막 결과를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 결과가 어떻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까? 이스라엘아 여호와를 바랄지어다. 여호와께서는 인자하심과 풍성한 속량이 있음이라. 그의 모든 죄악에서 속량하시리로다. 변화될 수 있다는 거예요. 소망을 허락하셨다는 것입니다. 주일학교 아이들에게 가르치면서, 중고등부 아이들에게 가르치면서 혹자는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죄악된 성품이 변화될 수 있을까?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죄악된 성품이 변화될 수 있습니까? 저는 분명하게 이야기합니다. 죄악된 성품, 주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반드시 변화될 수 있다고 믿습니다. 그러한 믿음이 변질되어지지 않고 지금도 하나님의 그 구원의 능력은 지금도 역사하고 계시다라고 믿는 확신 가운데 우리가 가진 그 어떤 죄악의 성품이다 할지라도 주 예수께서는 못 고칠 그러한 성품이 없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분명하게 이야기하고자 하는 것은 죄악된 성품과 모난 성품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능력으로 변화되어져서 우리 모두 다 성령의 사람으로 거듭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죄의 성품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죄악의 성품이 깨뜨려지고 우리 모두 다 성령의 사람으로 새로운 삶을 날마다 살아드리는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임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새벽 제단 가운데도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고 또한 기도하는 가운데 큰 은혜 주실 줄로 믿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기도하고 기도합니다. 그 어떤 절망 가운데 있는다 할지라도 우리가 하나님께 은혜를 간구할 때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 주실 줄로 믿습니다. 또한 은혜를 간구하는 가운데 우리에게 소망을 주시고 새로운 삶의 지경을 열어주실 줄로 믿사오니 믿음으로 하나님 주님을 바라봅니다. 나에게 말씀하여 주시고 나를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우리에게 맡겨준 귀한 일정들 하나님께 맡겨드리며 살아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성령께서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신 가운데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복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우리를 도와주시고 역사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